안녕하세요. 시합 끝나고 이제 월요일 하루 쉬고요. 화요일 날 이제 운동 이제 나가려고요. 근데 올해 시합을 하나 더 탈 수 있을지 모르겠어요. 대부분 뭐 하나씩밖에 못 탄다는 것 같아가지고 시합 갔다 오고 나서 이제 부족한 걸 많이 느꼈기 때문에 아무래도 운동을 꾸준히 더 많이 해야 될 것 같아요. 그래도 오랜만에 시합 뛰고 와서 기분은 좋았습니다. 네, 이제 출근하겠습니다. 오늘도 역시나 자전거 타고 출근해야겠죠. 근데 오늘은 빡센 오르막을 이렇게 트랙차를 타고 가겠습니다. 오늘 일주일의 시작입니다. 화이팅! 아니, 훈련지를 가서 이제 거기서 팀원들과 도킹을 해서 거기서 이제 본 훈련을 실시하겠습니다. 갈 길이 머네요. 시합 갔다 오고 느껴보니까. 출발! 안녕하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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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임채빈 선수에게 최초의 패배를 안겨준 양승원 선수입니다. 어떤가요, 기분이? 패배를 안겨준 기분이?
편집. NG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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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G.
<laughs> 말이 생각이 안 나요.
NG.
어쩌나 편집하면 되니까.
뭘 편집?
<laughs>
뭐라고 해? 할 말이 없는데. 임채빈, 채빈이는 이제 젖히기를 생각했던 건데 거기서 이제 제가 기다리게 되면은 <laughs> 늦지.
생각도 못한 거죠. 예. 그렇지.
타점이 너무 늦지.
그래도 뭐 좋은 결과 있었죠.
그래서 채빈이한테는 뭐 어쩔 수 없지. <laughs>
<laughs>
채빈아, 파이팅!
아, 힘들다, 씨. 이제 운동 끝나고 집에 왔습니다. 시합을 오랜만에 뛰었잖아요. 근데 뭐 다들 솔직히 운동을 많이 못했죠. 솔직히 못했는데 뭐 저도 물론 못했고, 근데 이번 시합에서 제가 느낀 거는 뭐냐면은 댓글에 팬분들이 많이 써주시는 것 같아요. 많이는 아니어도 뭐 몇 분 계시는 것 같은데, 물론 악플도 있어요. 있는데 그 악플도 도움이 됐던 게 뭐냐면은, 그분들이 이제 아무래도 자신의 베팅을 건 그 선수가 노력하지 않거나 뭐를 아무것도 안 하는 거에 대해서 분노를 느끼시는 것 같아요. 그래서 저는 솔직히 그 분노에 대해서 이해는 할 수 있어요. 저도 그 글을 보고선 그 악플을 보면서, 아, 내가 정말 여태까지 되돌아보면은 아무것도 안 했구나. 제가 제 자신을 봐도 의지가 그렇게 많아 보이진 않았던 것 같아요. 그래서 뭐 비록 이번 시합에는 뭐 성적이 좋진 않았지만 뭐 그냥 뒤에서 끝나는 것보다 뭐 앞으로라도 한 번이라도 가보고 아니면 뭐라도 한번 해보자라는 생각이 들었어요. 그러니까 솔직히 시합을 하고 나서 성적이 안 좋으면은 후회가 많이 돼요.
왜냐면 아, 이렇게 해볼 걸 저렇게 해볼 걸이라고 하다가 뒤에 있다 끝나면은 이제 아, 내가 왜 이랬지 하는데, 이번 시합은 뭐 아무래도 뭐 특별히 잘한 건 없지만 뭐라도 그냥 사소한 거 조금이라도 제가 뭐에 대해서 시합에서 노력을 했다는 거에 대해서 약간 뭐라 좀 후회는 없더라고요, 시합에 대해서. 그러니까 이 유튜브를 하고 나서부터 그 팬분들이 이렇게 써준 글을 보고선 정말 많은 도움이 된 것 같아요. 선수로서 되돌아보게 되고, 아, 이게 선수로서 마음가짐을 다시 가지게 해준다고 해야 되나요? 그런 마음을 가지게 해주셔서 정말 응원의 글도 좋고 좀 악플도 도움이 된다고 생각이 되더라고요. 유튜브를 하면서 저에게 도움이 됐던 거는 이제 그분들이 이제 실망을 시켜드려서는 안 되겠다라는 그런 마음이 들더라고요. 가만히 있다가 쟤는 뭐 하는 거야 같은 인식보다는 그래도 쟤는 뭐라도 했네, 뭐 입상하기 위해서 뭐라도 노력을 하는구나라는 그 모습을 보여드리고 싶어요. 앞으로도 좀 그런 모습을 최대한 보여드리도록 노력하겠습니다. 이제 시합을 다시 재개하긴 했는데 코로나가 다시 근데 확진자가 좀 많이 나오더라고요. 그 확진자가 좀 많이 안 나와서 계속 꾸준히 운영이 됐으면 좋겠어요. 그리고 지금 온라인 입법을 그거를 하고 있는, 그거를 찬성과 반대를 하고 있는데 온라인 베팅을 좀 그게 잘 됐으면 좋겠어요. 저 입장에서는 솔직히 됐으면 좋겠죠. 만약에 이런 바이러스가 또 다른 신종 바이러스가 터져서 다시 시합을 안 하게 된다면 저희는 또 아무래도 다른 일을 알아봐야 되겠죠? 그러니까 좀 속상한 일이에요. 잘 돼서 좀 됐으면 좋겠습니다. 앞으로 고객님들도 그렇고 모든 사람들에게 좀 최대한 실망감을 안 주도록 노력하는, 잘 타진 못해도, 잘 타고 싶긴 하지만 잘 타진 못해도 노력하는 사람이 되도록 노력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